아빠세호! 안녕하세요, 빠꿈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말이죠, 브레이크스루 믹스 시리즈 팩이 오늘 마지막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팩을 주시하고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 라인업이 출중하죠. 근데 그 와중에 제가 필요한 좌익수가 있습니다. 99짜리, 98짜리도 있고요. 그래서 일단은 저격을 해보고 싶긴 해요. 뭐 그 이외에 불펜 투수도 괜찮고 99가 떠주면 떼땡큐긴 한데 그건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해요. 98짜리 좌익수를 노리는 게 현실적으로 맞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짜나 까주고 바로 A 꽂아버리고 지금 이제 16,888 WS는 몇 번 뽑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99가 나올지는 모르겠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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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씨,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됐다. 이번에 WS 간다. 아, 여기서 끊어버리네 아주. 짜증나버리네 아주. 무조건 되잖아. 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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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떴다 떴다. 아씨, 안 보여. 98짜리인데? 아, 야, 이거 안 보이잖아 이거. 아이씨. 자, 일단 자세히 봐봅시다 한번. 르메이휴 포지션은 에헤이 이루수. 내 거 히메네스. 그 히메네스를 갈아야겠네. 이제는 이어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자 가자 가자구. 어이, S 하나 먹었고. 아, 이거 이제 지금 잼이 지금 녹아났는데 지금 녹아버림. 12번 됐다. 뭐야, 이제 무조건 나온다. 이제 무조건 나오잖아요. 연출 스킵하지 않고 제대로 한번 질러보자 한번. 짠! 호이! 따라라라라라라락. 그렇지. 왔다. 왔어. 왔어. 투수다 투수. 우원 투수. 우원 투수. 누구냐? 아, 뭐야, 95잖아 이씨. 오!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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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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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WS 칼 쇼! 칼 쇼버! 칼 쇼버! Come on! 됐어. 이제 그만해. 이제 stop. 이제 stop. Nice stop. 슈아버는 슈아버로 바꾼다. 지렸다. Nice. 그러면은 이제 그렇지. 다 뱉어. 뱉어야지 다. 그리고 아까 또 이루수. 이루수도 히메네즈보다는 이제는 르메휴. 이게 더 좋으니까 이것도 바로.
르메이유부터 가볍게 level up. 일단 40까지만. 40까지만 진행시켜. 좋았어! 그 다음에 슈와버 드디어 먹어버렸다. 배지가 없네. 씨. 배지가 없어. 일단 여기까지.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스탑. 그 다음에 스킬이 지금 프랜차이즈 스타 가장 높은 오버롤이거나 아니면 라인업 내에 동일 연도 및 동일 포지션 다른 선수가 있으면, 지금 동일 연도 22년도, 22년도에 좌익수 없을 것 같은데? 일루수잖아. 에이씨, 없어 없어 없어. 아, 아쉽네. 또 승급까지도 한번 꽂아야지. 승급까지도 붙어야지. 그렇지, 붙어야지, 붙어야지. 좋아요. 일단은 2성까지는 가야지. 3볼일 때 오케이. 3볼일 때 중요하지. 3볼일 때 안전하게. 자, 2성까지 해서 스킬 활성화 시키고, 그 다음에 우리 슈와버 64% 한번 모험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모험 성공. 너는 스킬이 뭐냐? 투 스트라이크일 때. 오케이, 그래, 있으면 좋지 다. 아, S가 없네. 아, S가 아쉽네. 일단 패스. 어쨌든 타자는 이제 선발 전원 더블했습니다. 지렸다. 이제 실전 뛰어봐야지. 근데 실전 뛰기에 앞서서 여러분한테 좀 보여드릴 게 있다면, 제가 놀랍게도 지금 30연승 중입니다. 네, 혼자서 지금 게임 플레이를 조용히 묵묵히 하고 있고, 지금 플래티넘 2까지 찍었는데 30전 30승, 승률 100%. 아흠. 오늘 그러면은 신규 멤버들 한번 또 보여줘야겠네. 30전 전승의 클래스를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Raw power and insane speed changing game.
신규 멤버들까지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파워스윙. 파워스윙!
A sensational home run.
걷어버리지 그냥. 파워스윙 그냥 걷어버리지 그냥.
Game called early.
아, <laughs> 포기해버렸어.
OT defense looked completely lost tonight.
미안하구만. 내가 또 눈치 없게 또 개털어버렸구만. 아, 근데 하이 타선이어가지고 기회가 안 오는데? 포기해버리는데?
LOLA step into Dodger Blue Paradise tonight.
오, 상대 이칼.
October Slater dugout starter for the Los Angeles Dodgers.
일본이다. 나도 오타니다. 아, 근데 이번에 오타니가, 아, 빨리 나도 선발 바꿔야 되는데.
A right-hander is out pitches lefty, blazing for -0.
아,
He hits this one hard past the reach of the first baseman, and it gets into the corner for a base.
어, 뭐야? 아, 이게 안타가 돼버리네?
Nobody out.
짜증나네.
Command shaky. Helsley comes in to pitch.
아, 저지?
He's been lights out in recent games. Runner being Robert Indian Head.
우와, 미치겠네. 다 왔네, 안타.
Running into home is Ketel Marte.
이거 무조건 아웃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High fly ball to deep right field, but playable.
오케이.
A man underneath it, and he makes the catch.
이제 병살을 잡으면 이제 베스트 시나리오인데.
The Dodger. Driven toward left center field, back in the gap, and he gets to the wall.
와, 다 친다. 뭐야 스트라이크를.
Coming home to score is Bobby Witt Jr.
아, 2대0 뼈 아픈데?
A major jam here for Ryan Helsley. Runner at the corners.
이거는 그 하이 타선이 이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Line towards the left center gap.
아니 무슨 다 맞아 안타를.
That will get down. It will bring home Aaron Judge.
뭐지? 병살 턱 탁.
Double play ball. 6, 4, 3.
아, 다행이긴 한데. 아, 3점?
So smooth. Runner at second.
3점 너무 뼈 아픈데?
Rolls it to the left side.
아, 볼이었어?
Thrown out by the shortstop.
아,
Out here is the left-handed batter, Cody Bellinger.
나 왜 이렇게 일본한테 약하지? 아씨, 짜증나네.
The fences know he's. That pitch misses away. 1-0. 2-0.
오케이.
He watches this ball Ball 3.
오케이, 3볼. 뭐야, 이거 스트라이크 안 던지는 애구나.
It's hit back up the middle, and an easy play for the second baseman.
우와, 뭐야? 또 볼이었어? 와, 이 지독한 자식 진짜.
Now stepping in, Seiya Suzuki.
와, 3볼에서도 볼 던져?
Smooth riding stroke finding gaps.
와, 진짜 지독하다 진짜.
He takes. Nice pitch there, a changeup.
우와, 또 스트라이크네? 야, 설마 1점도 못 넣냐?
Here's the 2-2 pitch.
우와!
The Yankees did what they had to do today.
와, 나의 연승 행진이 31연승에서 끝났어. 이씨, 짜증나 이씨. 아, 나 왜 이렇게 일본이랑 만나면 지지? 예전에 피파 할 때도 그랬었던데 이 게임 할 때도 그러네. 아, PVP 1000등 안에 들어간 친구였구나. 어쩐지 잘하더라. 아, 뭐야, 트로피도 엄청 높았네. 이씨, 억울해. 억울해! 내가 임자를 제대로 만났구나. 어쨌든 팀 보강을 한 걸로 일단 만족을 지으면서 컨텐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찝찝한데.